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짱인데?
나대지 마라.
어, 여기 어디지?
엘리는 아청법에 의해 이하 생략.
임무를 시작하겠다.
오늘은 은행일이 있는 날입니다. 달러샵에 가서 정장을 사십시오.
적절하군.
은행으로 가십시오. 타라가 검정색 정장이 아니라며 화를 냅니다. 월급이 오만 달러 줄었습니다. 돈을 벌려면 센티넬을 잡으십시오.
와라. 캬! 삼철도! 쓸데없는 걸 뱉군. 질풍참! 만월참!
경고, 경고.
도둑들이 나타났습니다. 도둑을 잡으면 보상금 백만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임무를 시작하겠다.
좀 더 비명을 질러! 인갑들!
너냐?
사라져! 고작 그 정도냐?
예상 외다.
나는 여기에 남죠. 수상한 것이 나타나면 쏘기 시작하겠어.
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안 돼, 제발. 안 돼, 제발. 안 돼, 제발.
이렇게 사라지는구나.
신이야, 구원하소서.
경찰을 피해 달아나십시오.
직결 처분이다. 잘 가라.
임무 실패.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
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
이성을 유혹하려면 춤을 추십시오.
반짝 반딧불을 정말 광재랑 빔! 위험했어.
실패했습니다. 아니, 자였습니다.
나랑 놀자. 너랑 놀면 재밌어?
아이들이 놀아달라고 조릅니다. 아이들과 놀아주십시오.
이게 뭐야?
붕붕 라라 눌러버려.
아, 아, 아,
선물 빙글빙글. 청소 시간.
아, 아,
눌러버려. 슝. 안녕.
진짜 아프잖아.
엄마 보고 싶어.
마무리! <laughs> 썰어버렸네.
신이야, 구원하소서.
이글은 뇌안도를 이용해 경찰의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튕겨볼까?
먹어라.
발목 좀 베자. 차하!
레나.
벌써 끝났어. 재미없게.
경찰을 죽였습니다.
출동인가? 한탕 시작해볼까?
레베카의 공격은 뇌안도로 막을 수 없습니다.
One, two!
아, 아, 아,
Crash! 뚫려라! 어때? 내 주먹 맛이.
저리 떨어져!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상황 종료!
내가 지다니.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
Game over.
អូព្រះចន្ទ្រាអើយសូមលោកមេត្តាជួយនាំពីងចិន្តាប្រាំតើខ្ញុំរងចាំរុងសានរងងីកំព្រាឯកាតើដល់ថ្ងៃណាតើខ្ញុំបានសប្បាយ។